별 하나가 나에게 왔다. 김효윤. 어느 날 밤 동그랗고 눈부신 별 하나가 내 품 안에 들어왔어. 따뜻하고 포근했던 그 온기는 잠이 깨서도 여전히 내 곁을 맴돌았지. 너는 그렇게 우리에게 왔단다. 기쁨과 설렘, 그리고 두려운 마음까지 몽글몽글 피어올랐지. 그런데 어느 순간 울렁울렁, 어질어질. 너는 괜찮은 걸까? 처음 듣는 너의 심장 소리에 온 세상이 두근두근. 아, 진짜 내 안에 아기가 있구나. 그때부터 내가 바라보던 세상이 조금씩 달라 보이기 시작했어. 콩닥콩닥, 나는 괜찮아요. 오늘은 새콤한 과일이 먹고 싶네. 네가 딸이라서 그런 걸까? 갑자기 고기가 먹고 싶어. 그럼 넌 아들? 과일을 좋아하는 아들이어도 고기를 좋아하는 딸이어도 아무렴 어때? 넌 네 모습 그대로 사랑스러울 거야. 우린 모든 걸 함께 했어. 내가 즐거우면 너도 꿀렁꿀렁 춤을 추었지. 힘들거나 슬플 땐 곰질곰질 나를 위로해 주었어. 그래, 괜찮아. 고마워. 시간이 갈수록 내 몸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 걸음걸이도 뒤뚱뒤뚱 펭귄을 닮아갔지. 조금만 걸어도 숨이 턱턱 막혀왔단다. 너도 많이 답답하지? 이제 우리 만날 때가 된 것 같아. 너를 만나는 길은 많이 무섭고 아팠지만 용기를 내야 했어. 이제 나는 엄마니까 우리 함께 힘내볼까? 눈앞이 캄캄해지는 그 순간 너를 만났어. 빨갛고 쭈글쭈글한 사랑스러운 내 아기. 눈은 엄마를 닮았나? 코는 아빠를 닮았나? 우리는 행복한 미소로 너를 바라보았지. 처음으로 너를 내 품에 안고 앙증맞게 귀여운 콧방울에 입맞춤을. 보드라운 너의 볼에 내 뺨을 살짝 갖다 대고 말했어. 엄마에게 와줘서 고마워.
아기를 키운다는 건 어느 것 하나 쉬운 게 없더라. 서툰 내 손길이 영 불편한지 너는 앙앙 울어버렸고 나도 같이 울어버렸어. 하지만 시간이 너를 점점 자라게 하듯이 엄마도 어제보다 오늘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엄마 가슴을 베개 삼아, 배를 침대 삼아 고이 잠든 나의 천사. 혹시라도 깰까 조심조심 리어. 얼굴을 마주하면 하루 종일 힘들었던 모든 것들이 사르르 녹아내렸어. 은은한 달빛에 비춘 너는 너무나 사랑스럽고 소중했어. 그렇게 한없이 바라보다 달콤한 너의 숨결에 취해 잠들곤 했지. 앞으로 우리의 시간은 함께 흘러갈 거야. 수많은 이야기들과 추억들이 쌓이겠지. 너와 많이 싸우기도 서로에게 상처를 남길지도 모르지. 그렇게 너는 조금씩 엄마 아빠를 떠나 너의 길을 찾게 될 거야. 걱정 마. 언제나 변함없이 너와 처음 눈맞춤을 했던 그대로 우리는 너를 바라보고 있을게. 사랑해. 언제나 어디서나 영원히 널 사랑한다.